저 문영근은 이번 선거에서 어떠한 경우에도 네거티브하지 않고 정책과 진정성으로 시민의 선택을 받겠습니다.
지난 17일 예비후보 등록을 마친 문영근 전 의장은 30일 6대 공약을 제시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4차 산업 중심의 경제도시로 오산의 교통 문제를 확실히 오산천을 중심으로 생태 관광도시로 시민이 만들어가는 문화도시를 사람이 중심이 되는 AI 교육도시를 구현하겠습니다.
이날 문 전 의장이 밝힌 생태문화관광벨트 구축 구상은 안민석 국회의원과 곽상욱 오산시장이 줄곧 강조해왔던 터라 이를 이어받으면서 성과를 내는 오산시장이 되겠다는 것이 그의 일관된 각오입니다.
저는 지난 4년 전에 제가 경선을 통해서 보여준 모습은 저답지 않은 제 자신이 부끄럽게 생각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교육도시 오산에서 한 단계 진화된 AI 교육도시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첫 번째 과제가 저는 오산에서 교육을 안정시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곽상욱 시장이 교육정책의 중심을 많이 두어왔던 것들은 높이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곽상욱 시장이 잘한 정책들이 있어요. 거기에다 조금 더 보강하면 충분히 오산 청년들이 오산의 미래를 위해서 일꾼이 될 수 있는.
문영근 오산시장 예비후보는 성호초, 오산중, 수성고 출신 지역 토박이로서 고려대학교 정책대학원 경제학 석사과정을 밟았습니다. 앞서 안민석 국회의원 보좌관과 오산환경연합회 운영위원, 제7대 오산시의회 전반기 의장직을 거쳐 현재 오산 르네상스 포럼 상임대표로서 젊은이들과 눈높이를 맞추고 있습니다.